바빠 중학도형 원주각의 크기를 공부하겠습니다. 원주각과 중심각의 크기. 원주각. 원에서 호 에이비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요. 호 에이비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 대해서 각 에이피비를요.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라고 부릅니다. 호 에이비는요. 원주각 에이피비에 대한 호라고 부릅니다. 원주각과 중심각의 크기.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요. 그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의 이분의 일입니다. 여러분, 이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중심각은 이 에이비와 O를 연결하면 생기잖아요. 중심각의 크기의 이분의 일이 원주각이 된다는 겁니다. 즉, 각 에이피비는요. 이분의 일 각 에이오비와 같다는 겁니다. 반드시 암기하고 가야겠어요. 문제를 보겠습니다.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가 백사십 도니까요. 원주각의 크기는 거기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되니까 칠십 도가 되죠. 중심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데요. 원주각의 크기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각 X는 거기에 이분의 일을 해서 삼십 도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세 번째 그림은요. 원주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네요. 각 X가 중심각이라고 생각해서 백십 도를 두 배해서 각 X를 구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이 원주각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는 여기입니다. 따라서 여기가 백십 도의 두 배인 이백이십 도인 겁니다. 따라서 각 X는요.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이백이십 해서 백사십 도로 구해집니다. 원주각의 성질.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. 이렇게 각 에이피비와 각 에이큐비와 각 에이알비 모두 같은 거예요. 원에서 호가 반원일 때는요. 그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구십 도입니다. 왜냐하면 중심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잖아요. 따라서 원주각의 크기는 구십 도인 겁니다. 이 원주각이 이렇게 그려져도 이렇게 그려져도 모두 구십 도가 됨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꿀팁을 보겠습니다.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 에이오비는요. 하나로 정해지죠. 그런데 원주각 에이피비는요. 무수히 많습니다. 아래 그림과 같이 원주각의 위치가 달라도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생긴 원주각이 나올 때 원주각이 아닌 것 같아도 이 각은 원주각이 맞습니다.
실수 코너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를 착각해서 각 에이피비의 크기를 각 X의 크기를 이분의 일 해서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. 각 에이피비의 크기를 구하려면 중심각의 크기가 여기이니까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각 X에서 중심각을 먼저 구한 다음에 그것에 이분의 일을 곱해야 각 에이피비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주의해야겠죠, 여러분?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